지난 이 년간 글로벌 석유 가격 급등을 막아주던 미국의 셰일 오일 붐이 시들해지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올해 미국의 원유 생산량은 지난해보다 하루 십칠만 배럴 늘어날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전년 대비 하루 백만 배럴 증가한 것과 비교하면 생산량 증가가 크지 않다는 해석입니다.
I mean, you'll see that U S oil production peaked in the around nineteen seventy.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제유가가 이천이십이 년 초 배럴당 백이십 달러 이상으로 치솟은 이후에는 미국 민간 생산업체들이 본격적으로 셰일 오일 생산에 나섰지만 이후 유가가 여든 달러 선으로 떨어지는 등 하락세가 나타나자 업체들이 생산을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다는
United States was in steady decline, but it's basically been drilled out.
That shale revolution took place across successive administrations of both Democrats and Republicans.
해석입니다. 이제 줄어드는 원유 생산량이 국제유가를 자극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으로 노예 해방을 이끈 에이브러햄 링컨이 남북전쟁 때 조 바이든 현 대통령의 고조부를 사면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국립문서보관소 자료를 인용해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I have to say, it's such a nice town to grow up in. There's such a community spirit, you know.
천팔백육십사 년 삼월 남북전쟁 당시 국무원 간의 말다툼 끝에 칼을 꺼내 상대를 다치게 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하던 중 링컨 대통령에 의해 사면됐던 모지스 제이 로비넷이 바이든 대통령의 고조부라는 것입니다.
And there's always loads going on here, especially for young.
바이든 대통령의 full name은 조지프 로비넷 바이든 주니어로 바이든 현 대통령의 고조부. 로비넷은 북군에 의해 수의사로 고용돼 말들을 보살피는 일등을 맡다가 사고를 쳤던 것으로 징역 이 년이 구형됐지만 사면 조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미국의 공립학교에선 전염병 만연, 병가 사용에 대한 인식 변화, 정치적 논란으로 인한 스트레스 증가, 노조 파업 등의 이유로 교사들의 병가 사용 등 결근이 늘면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He got a letter from the school saying that he doesn't have a teacher, that he may have one before school starts.
뉴욕시에서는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공립학교 교사 다섯 명 중 한 명가량이 십일 일 이상 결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e're losing three hundred thousand teachers a year, and we're not getting enough people coming into the profession.
이는 전년 동기 대비 팬데믹 이전 대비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같은 추세와 관련 병가를 사용하는 이들이 늘어났다는 점을 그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또 교사들에 대한 각종 요구사항이 늘고 인종차별성 소수자 문제 등 정치적 갈등으로 인한 수업 내용 논란도 늘면서 정신건강관리에 신경을 쓰는 교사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Every teacher I know is working two to three jobs. We're doing DoorDash, we're doing Uber, we're doing waitressing.
이런 가운데 대체 교사 인력도 충분하지 않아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I quit my teaching job because of the banning of books, the low pay, the treatment of
테슬라가 야심차게 출시한 전기 트럭 사이버트럭이 부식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사이버트럭의 일부 차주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 등에 차 표면에 생기는 갈색 반점 사진을 찍어 올리고 있다며 씨비에스 방송 보도했습니다. 한 게시자는 차량을 인도받고 난 뒤 이 주 뒤부터 차체 표면에 녹이 슬기 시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게시물 작성자도 추운 날씨와 비를 맞고 직사광선을 맞으니 몇 군데가 부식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같은 문제를 호소하는 사이버트럭 차주들이 많아지자 테슬라 측은 차체 표면에 붙은 철이 녹슨 것으로 보인다며 그것은 표면 오염일 뿐이므로 쉽게 지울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We dug our own grave with Cybertruck.
실제로 모든 차량 표면에 브레이크 분진 등 철 성분이 붙어 녹이 습니다. 하지만 스테인스 표면은 녹슨 분진이 육안으로 쉽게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사이버트럭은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 처음 차주들에게 출고되기 앞서 차체가 매우 강력한 스테인리스 강으로 제조됐다며 말 그대로 방탄이라고 밝혀 미국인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이제는 이용자들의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전자상거래 업체인 테무에서 산 십이 달러짜리 신발 때문에 이천이백 달러의 치료비를 내야 했던 미국 여성의 사연이 전해져 화제입니다. 플로리다에 사는 간호사 린 말리 씨는 어머니가 테무에서 사준 검은색 앵클 부츠를 신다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오른쪽 부츠 내부에 구멍이 거칠게 잘려 있어 면도날같이 날카롭게 돼 발가락부터 발목까지 찢어지는 부상을 입고 열네 바늘을 꿰매야 했던 것입니다. 말리 씨는 간호사라는 직업이 일반인보다 좋은 의료보험을 가지고 있었지만 보험이 적용된 후에도 이천이백 달러나 지출해야 했고 이 상처로 인해 서서 일하는 것이 힘들어 직장까지 그만둬야 했습니다. 한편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진 뒤 테무 측은 관련 스크린샷 등을 검토한 후 문제의 신발을 판매 페이지에서 삭제했습니다.
세차 중인 십 대 아르바이트 소녀에게 음료수를 뿌린 갑질 손님에게 통쾌한 복수를 한 영상이 공개돼 화제입니다. 인디애나주 한 세차장입니다. 자동 세차 기계로 들어오는 차량을 향해 유압 세척기로 물을 뿌리고 있던 십팔 세 하르키 양을 향해 차량의 운전자가 창문을 내리고 레모네이드가 든 플라스틱 컵을 던집니다. 깜짝 놀란 그녀는 곧바로 운전석 창문을 향해 물을 뿌리며 즉각 대응했습니다. 세차장의 주인도 그녀의 편을 들어주며 해당 차량의 손님을 앞으로 받지 않겠다고 결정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 이 영상은 육천이백만 뷰 이상 조회수를 기록하며 현재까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독일 남부 오스트리아 국경 근처 유명 관광지인 노이슈반슈타인성에서 여성 관광객을 성폭행하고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서른일세 미국인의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미시간주 출신인 피고인 트로이 필립은 아시아계 미국인 관광객 두 명을 등산로로 유인한 뒤 스물한 살 여성의 목 조르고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트로이는 성폭행에 앞서 범행을 저지하는 또 다른 피해자 여성을 절벽 밑으로 밀어뜨렸습니다. 스물한 살 여성 역시 성폭행 이후 낭떠러지에서 밀어 숨지게 했습니다. 트로이는 성폭행 도중 인근을 지나는 관광객들에게 미안하다고 말하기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His face was covered in deep red scratch marks and his neck as well.
검찰은 재판에서 그가 성적 흥분을 최대화하려고 피해자를 목조르기도 계획했다고 밝혔습니다.
His face, he didn't say anything. He had a sort of
독일 언론은 미국인 트로이가 종신형을 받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I was intimate with my half brother.
코네티컷주에서 본인 정자를 사용해 비밀리에 난임 환자를 임신시킨 혐의로 불임 전문의 버튼 칼드웰 박사를 고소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고소인 제닌 피어슨 씨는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스물두 명의 이복 형제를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This
칼드웰 박사의 이러한 행각으로 인해 이복 형제들 중 두 명은 자신들의 관계도 모른 채 고등학교 때 사귀기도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save me.
I kind of erase.
칼드웰 박사는 이천사 년 진료를 중단했으며 현재는 팔십 대 중반으로 그는 피어슨에게 본인의 정자를 사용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칼드웰 박사는 자신의 정자에 대해 매우 제한된 자손을 가진 예일대 의대생의 정자라고 표현하기도 했다 합니다.
He texted me and it was a screenshot of the twenty-three and me connection, and it said, "You are my sister."
의료계에서는 이러한 사례가 여러 차례 반복되고 있다면서 심각하고 비윤리적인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